버터, 치즈. 그리고 이제 바질페스토가 필요해. 뭐 어딨어? 냉장고에 있어? 바질. 아, 여기 있네.
새 건데.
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거.
내 건데.
<laughs> 오야, 귀엽게 나와. 이거 한번 봐봐. 오빠 일로 와서 한번 봐봐. 미국 식사처럼 나- 아니 여기 와서 봐야지. 아, 근데 이거 재료 소개하는 거 제대로 잘 찍었어? 그렇게 다 안 해도 돼. 어. 어. 아, 아까 이렇게 하니까 좋던데. 여기 view 좋 괜찮던데? 아니야. 아까 재료 소개 이거 다, 다 찍었냐고. 어. 음식 시작하기 전에 <laughs> 필요한 재료를. 가장 먼저 오히려 저 재료들 때문에 지저분한데? 이 삼각대가 너무 좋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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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나는. 그지? 촬영 딱 그거 같아서 이렇게만 하고 하자. 항상 이건 한 몸이야.
음.
아직 덜 익었어. 완벽해. 이거를 얼마큼 씻어야 되지 근데? 아, 담가놨어야 했는데. 어디에? 어, 미지근한 물에. 왜? 그래야 잘 씻겨지거든. 안 씻겨지면 뭐 죽어? 미지근한 물에 담가놓는 게 더 잘 씻긴대. 이렇게 흐르는 물에 씻는 것보다. 아, 그래? 손을 씻는 건지. 이렇게 뻑뻑한다고 말하는 거 아니야. 네가 뭘 알아. 칼질 못해? <laughs> 경박스러워. 왜? 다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왜 씨. 이렇게 자르는 거 아니? 이제부터 토스트를 smell, smell is good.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 짜거든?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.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레시피야 이거. 그릇이 좀 무늬가 없는 거였으면 더 좋았겠다. 이 위에 치즈를 한 장 깔아. 그리고 토마토를 얹어. 그 다음에 뿌려주면 완성. 뭐가 없다면 돼. <laughs> 바질페스토 토스트. 아빠, 매실로 해줄까? 아니면은 우유 해줄까?
보고 싶은데.
그러면은 매실.